네, 안녕하세요. 나도균입니다. 이번에 질문하신 분은 이제 한약을 오래 먹어도 간이 나빠지지 않나 뭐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어, 뭐 원래 이제 심장이 덜덜거려서 잠도 잘 못 자고 어깨도 아프고 소화도 안 되고 뭐 그다음에 뭐 잠, 소변도 이상이 생기고 이명도 생기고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생겨서 한약을 먹으면 좀 좋아졌다가 중단하면 또 나빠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래 몇 년 지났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확실히 고쳐야지 그래서 <laughs> 한약을 계속 먹었는데 몇 달 동안 먹다 보니까 이제 걱정이 된 거죠. 그러니까 아 이거 정말 내가 한약을 계속 먹어도 되냐, 끊었다 먹어야 되냐, 이런 질문하신 분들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먼저 자율신경 실조증을 잠깐 설명드리고 한약을 오래 복용해도 되는 문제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율신경 실조증은 자율신경이라는 것은 몸을 스스로 조절하는 신경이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이 아주 큰 두 가지의 신경을 합해서 자율신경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몸에 있는 굉장히 여러 가지 기능들은 우리가 사실은 일일이 신경 쓸 필요 없잖아요. 저절로 다 유지되는 거죠. 밥 먹고 소화되는 것부터 시작해갖고 뭐 정말 굉장히 많은 부분은 저절로 조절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조절하는 건데, 근데 사실은 신경에 대해서 사실 현대의학적으로 잘 밝혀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 뭐 아직 그 뇌신경에 대해서도 아직 요즘에 이제 밝혀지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뭐 대부분은 잘 모르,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잘 모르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실조증, 이거는 뭐 어떻게 이상이 생겼다, 뭐 터졌다, 염증이 있다, 뭐 끊어졌다 이런 게 아니고 실조, 조절이 잘 안 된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역시 뚜렷한 뭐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신경, 아직 밝혀져 있지 않은 신경 시스템에 뭔가 좀 조절이 잘 안 되는 문제가 생겨 있는 거다. 이게 자율신경 실조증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진단명 자체는 그렇게 굉장히 <laughs> 의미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렇게 잘 모르는 문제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는 점에서는 대단히 이제 훌륭한 거죠. 서양의학은 이런 정리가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는 거, 이건 분명한 거, 이거는 잘 모르는 거, 이렇게 이제 뚜렷하게 정리가 있다는 점에서는 대단히 좋은 시스템입니다. 그동안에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뭐 심장이 덜덜거리고 소화도 안 되고 어깨가 아프고 뭐 이런 것들이, 두통 있고 호흡이 곤란하고 가슴이 답답 이런 것들이 이제 한약을 먹어서 많이 좋아지셨다니까 굉장히 다행이긴 합니다. 근데 한약을 복용하면 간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틀림없이 간이 나빠질 수 있고요. 그런데 간이 나빠질 수 있다는 점에서는 양약도 똑같습니다. 근데 양약은 이제 미리 굉장히 많은 투 검사를 통해 조세 그 연구를 통해서 이거는 간을, 이 약은 먹으면 간이 나빠질 가능성이 몇 퍼센트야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대부분 알고 있기 때문에 의사들이 그걸 쓰면서 아, 이거는 가능성이 얼마 있고 뭐뭐를 체크해야 돼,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쓰는 거죠. 한약은 사실 천연물이고 어떤 의미에서는 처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어때야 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점에서는 좀 불리하긴 한데, 어쨌든 간이 나빠질 수 있다는 점에서는 한약이든 양약이든 동일하다, 이런 거고요. 근데 한약과 서양의학은 양약은 먹으면서 간이 좋아질 가능성은 없어요. 근데 한약은 제대로 잘 쓰면 간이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거 서양의학을 하다가 한의학에, 한의대에 다시 가게 된 동기이기도 한데, 한약을 써서 간을, 간이 좋아질 수 있다, 이건 굉장히 대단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음. 근데 이제 한약을 먹어서 간이 복용, 복용하면서 간이 나빠질 수 있는 건 맞는데, 그럼 언제 나빠지냐? 가장 빈도가 높은 거는 십전대보탕입니다. 이제 십전대보탕이 가장 사용 빈도가 높기도 해요. 국민 보약이니까 다들 먹죠. 집에서 이제 대충대충 먹고, 저도 어려서 우리 어머니가 <laughs> 해주셔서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먹기 때문에 간이 나빠지고, 굉장히 많이 먹기 때문에 대충 먹는 거죠. 근데 한약은 이렇게 찡에 맞지 않게, 한약도 약이니까 사실은 대충 먹으면 안 돼요. 정확하게 진단해서 정확하게 써야 되는데 그냥 대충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간이 나빠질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약은 상당히 약인데 안전할 수 없죠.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한의사 선생님 진단을 받아서 그때 맞춰서 그렇게 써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만 쓴다면 뭐 아무리 오래 쓴다고 해서 병이 날 때까지 써야죠. 그런다고 해서 간이 나빠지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에, 복용한다는, 한약을 복용한다는 말이 복용하는 것이긴 하지만 정확하게 어떻게 보면 치료한다는 대로 좀 더 맞는 거고요. 정확한 진단을 쓴다면 간이 나빠지기보다는 간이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아니라 아무런 문제도 없고 문제 없는데 괜히 나 몰래 간이 나빠질 거다, 그렇지는 잘 않아요. 어, 그냥 한, 단순히 한약을 오래 먹었다는 것만으로 간이 나빠진다, 그러지는 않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대로 복용하면 간도 좋아지고 콩팥도 좋아지고 심장도 좋아지고 위도 좋아지고 기운도 난다. 그런 게 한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잘 좋아지고 있다면 증상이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한약을 써야죠. 그 다음에 그런 뭐 두통이나 호흡곤란, 가슴 답답 같은 거는 뭐 어, 서양의학적으로는 자율신경실조증 같은 진단을 받을 수 있겠지만 한의학적으로는 심기의 문제니까 한의학적으로 치료하는 것도 대단히 좋은 방법입니다. 네, 이상 나도균이었습니다.